이렇게 또 이벤트로 참석해주신 분도 계시고 한데 어쨌든 이 커팅하는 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재미있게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힘 빼시고, 자, 기울게 만들어 코너 돌면 여기서 가면서, 자, 돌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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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풀면 여기서 열려서 크게 그려야 돼요. 그렇죠? 거기서 확! 확! 자, 자전거 위에 올라가 보세요.
네.
네, 스탠딩 스틸 해보세요. 그렇죠? 힘 빼시고, 자, 두 발 살살 쿵쿵 해보세요. 네, 쿵쿵. 네, 쿵쿵 계속. 그렇죠? 자, 그렇죠? 내려와 보세요. 자, 내려와 보세요. 브레이크 잡고, 자, 앞꿈치, 뒤꿈치 살짝 들고, 예, 쿵쿵 해보세요.
네.
쿵쿵. 그죠?
예.
예, 여기서 한번 세게 쿵! 되잖아요.
아.
이렇게 쿵!
아.
예. 그쵸? 쿵!
이 느낌으로 가는 건가?
예.
아.
쿵! 근데 이제 이 앞에 이거 있잖아요. 재는 거 있잖아요.
예.
얘를 없애야 돼. 왜냐, 한 번에 해야 되니까.
아.
이게 아니야, 이제 쿵! 해보세요. 쿵! 그쵸? 이 힘을 받죠?
아. 예.
자전거에서 힘을 못 받는단 말이에요.
아.
예. 왜 힘을